갈치가 널려 있습니다. 자, 요 쿨러 한번 봅시다. 거의 쿨러 다 차가고 있습니다. 낚시인이 아니고 어부로 그렇게 출조를 하게 됐습니다. 초저녁에 낱마리도 물다가 지금 이제 물이 바뀌면서 갈치가 이제 활성도가 좋아졌습니다. 많이 좋아졌습니다. <clears throat> 잠깐 이제 몇 커트 이렇게 찍어보고, 지금 미끼는 이제 꽁치를 쓰는데 갈치 포를 이렇게 섞어 쓰면은 좀 좋은 씨알, 그래도 그 중에서 좀 좋은 씨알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갈치 씨알은 3지 반, 4지, 3지, 뭐 풀치는 거의 없고 이렇게 섞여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기 수심은 한 45m 정도 되는데 갈치 씨알이 뭐 거의 평균 3.5지, 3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 현재 이렇게 씨알이 좋은 갈치가 이렇게 물고 있어요. 마리수로. 이렇게 이제 갈치 미끼에, 갈치살 미끼에 반응을 잘 합니다. 활성도가 좋아요. 야, 씨알 좋네요. 준수하네. 이것도 갈치살 미끼.
거의 뭐 3지 반, 4지 이런 갈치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바늘대로 이렇게 물고 나오네요. 조업출조를 나왔기 때문에 낚싯대는 두 대를 세팅해 가지고 그렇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쪽 낚싯대도 한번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면은 바닥에 보면은 이렇게 깔치가 거의 뭐 널려 있습니다. 이게 한 번씩 이렇게 올라온 거의 뭐 한 7, 8마리씩 10단차비. 여기도 마찬가지고 거의 3지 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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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얼마나 꼴랑거리는가. 멀미를 다 하고 또 거릅니다. 씨알이.
내 집에도.
아, 성주 사장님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욕을 안 하고 조용히 잘 하고 있어요. 고기가 잘 무니까 욕을 안 하네. 잘한다, 잘해. 오늘 비 예보가 있어가지고 전부 우의를 입고 있는데 그 우의 속에 구명조끼가 있으니까 구명조끼 착용을 다 하고 그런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 깔치 봐라, 깔치 봐. 널려 있습니다, 깔치가. 두 번 올라온 거. 지금 막 활성도 좋게 물고 있습니다. 아유, 씨알 좋은데. 장마 기간이라 기상이 오늘도 비가 오고 바람 불고 이러는데 풍랑주의보 내렸다가 해제가 돼가지고 아우, 씨알 좋다. 해제가 돼서 나왔는데 그래도 꼴랑꼴랑합니다.
씨알은 준수합니다. 전부 다. 아까 입질을 시원하게 한 게 그거 꼬랑지 잘린 4지 가까이 되는 요놈이 입질을 시원하게 했습니다. 보통 한번 올라오면은 이렇게 한 5마리, 6마리, 7마리, 8마리까지 그렇게 무네요. 우리 성주 사장님 여기 한번 올라온 거 6마리, 5마리, 요거까지.
씨알 준수합니다. 현재 여수권 전역에 갈치가 많이 들어왔어요. 뭐 백도서부터 해가지고 간여 저쪽 그 각도 끝에까지 뭐 고기가 거의 다 들어와 있고, 씨알도 뭐 솔직히 물다 거의 뭐 이거는 거의 뭐 3지 반 이상 되는 아주 준수한 씨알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씨알이 한결같이 3지, 3지 반. 준수합니다. 4지 가까이 되네요. 이것도 거의 4지 되네. 자, 멋집니다. 씨알 좋습니다.
갈치가 널려 있습니다. 자, 요 쿨러 한번 봅시다. 거의 쿨러 다 차가고 있습니다.